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블랙크루 미디어의 블랙원입니다. 자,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이 오셨는데 어, 제가 유튜브 개설 최초로 제 유튜브를 보고 와주신 분이 있습니다. 같이 한번 만나볼까요? 짠!
안녕하세요.
이렇게 제 유튜브를 보고 구독자분이 스튜디오에 온 거는 제가 생전 태어나서 오늘 처음 있는 일인데, 제가 그것도 모르고 어, 바보같이 제가 예약금까지 받았는데 <laughs>
아닙니다.
어, 자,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대회를 나가게 돼서 사진을 찍으러 온 김새벽입니다.
네네. 어떤 대회죠?
저는 월드미스 유니버시티라고 대학생들이 나가는 세계평화 봉사사절단이라는 이름의 미인대회입니다.
네네. 어, 근데 되게 뜻깊은 장소에 나가시는데 어떻게 해서 제 스튜디오를 선택하게 되셨는지.
어, 저는 일단 유튜브에서 제가 프로필 사진을 많이 안 찍어봐서 어, 꿀팁을 검색을 하다가 이제 유일하게 그 영상이 있는 블랙원 스튜디오의 영상을 보고 이제 구독도 하고 한번 찍으러 와보자 해서 찍으러 오게 됐습니다.
어. 아, 근데 진짜 이게 또 <laughs> 오늘 또 찍는 사진이 또 월드로 뻗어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도 긴장을 많이 해야 되고, 그 유튜브 개설하고 첫 구독자 분이 오신 거라 예약금 받은 것도 다 환불해드리고 오늘 모든, 오늘 진행되는 모든 촬영을 다 무료로 해드릴 거예요.
아, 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 자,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팔짱 끼고 이렇게, 네네. 자, 이제 두 번째 촬영인데 두 번째 컨셉은 뭐죠?
이번 컨셉은 김비서가 왜 이럴까의 박민영 씨 컨셉으로 한번.
어, 그러고 보니 지금 약간 박민영 같아요.
어때요? 비슷한가요? <laughs> 아, 비슷해요. 아, 감사합니다. 예. 댓글에 이제 수많은 <laughs> 아, 아, 이렇게, 이렇게 더 하시면 욕설이 점점 늘어납니다.
박민영 같아요.
이거 구독자 올리시려고 이거, <laughs> 이거 막 썸네일에 막.
<laughs> 박민영 닮은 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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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구독자를.
<laughs> 자, 그러면 지금부터 <laughs> 시작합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촬영이 마무리가 되는데 오늘 어떠셨어요?
아, 오늘 제가 원래 촬영을 많이 안 해봐서 되게 처음에는 어색하고 또 막 표정도 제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제가 못 짓더라고요.
네. 네. 음, 음, 음.
근데 이렇게 작가님께서 되게 엄청 편한 환경에서 이쁘게 잘 찍어주시고 또 이게 되게 유튜브의 영상이랑 되게 성격이 진짜 똑같으시더라고요.
음, 음. 아, 맞아요. 똑같아요. 예.
그래서 엄청 편안한 환경에서 예쁘게 잘 찍어주신 것 같습니다.
제가 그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유튜브 개설하고 그 첫 구독자분이 온 거라서 제가 무료로 촬영을 한 거지, 유튜브 보고 왔으니까 무료로 찍어주세요 하면서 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어, 앞으로도 제 방송 자주 봐주시고,
정말 저는 구독 친구한테도, 오늘 같이 온 친구한테도 구독하라고 말했고 저도 이미 구독을 지난주에 했습니다.
네. 네, 아무래도 이제 또 세계로 뻗어나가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, 하시는 일 잘 됐으면 좋겠고, 자, 지금까지 저는 블랙크로 미디어였고요.
아, 아, 아닙니다. 아,
마지막으로 이름이
저는 김새벽입니다. 네.
김새벽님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안녕.
안녕.